아니 갱년기가 이런다고?
그거 김호 실장님은
응.
계속 저기압 상태가 아닌 겁니다.
아, 왔다 갔다 해요?
그게 바로 그렇게 좀 저기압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갱년기를 모르는 사람들의
응? 그러니까 여기에서 드립도 못 치는 거예요?
드립은 쳐도 되지만은 잘 모르면 닥치고 계십시오. 자,
누나 좀 가라앉혀요. 지금 너무 행복해하는 것 같아서 좀 보기는 좋긴 한데 어떻게?
아까 보니까 다나카 워킹 정말 잘하던데 여기서 한 바퀴 돕시다. 좋습니다. 자,
그러니까 다나카 팬은 미친 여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 앞에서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
다나카의 미친 여자들. 김호 실장님, 저 됐어요.
보기 너무 좋아요.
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 좋은 시간 가지시고 이제 다나카가 누나 좀 아쉬운 척 좀 해줘요. 좀 좋은 시간 갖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, 누나. 전 어차피 큰 손이 한 명 있어가지고 누나는 뭐 솔직히 보이지도 않아요.
そうです. 자, 원래 저희 공연이 사진 촬영, 동영상 촬영이 지금은 금지가 돼 있지만은 이쪽에 계신 따님이가 어머니와 그리고 다나카 지금부터 들려드릴 노래 무대를 찍어주시고 헛것이라도 또 나중에 우울할 때 이 영상 보면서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누나는 내 여자니까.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마. 누나 내게 여자야. 네가 뭘 알겠냐고 크면 알게 된다고 까분다고 하지마. 누나 내게 여자. 누나가 누굴 만나든지 누굴 만나 뭘 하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. 누나 내 여자니까 널 여자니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난 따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 놀라지 말아요. 알고 보면 여린 여자라니까. 어딜 갔다 왔는지 어디가 아픈 건지 슬퍼 보이네요. 누나답지 않네요. 무슨 일 있냐고 무슨 일이냐고 말해보라 했더니 머리를 쓰다듬네요. 누가 누나를 울린다며 그 누가 됐건 간에 난 절대 참지 않아. 누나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는지 슬픔이 젖도록 꽉 안아줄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 내 품에 안겨요. 알고 보면 여린 여자라니까. 좋아하니까 이러는 거겠지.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아요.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누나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내게 미쳤으니까. 미안해하지만 난 행복하니까 널 바라만 봐도 난 눈물이 흘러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 곁에만 있어요. 결국에 넌 내 여자라니까.